그리고 21위. 가성비도 좋은 편이고 교통과 가까워서 좋습니다. 그리고
호텔 형이요?
호텔 동생 아니고 형이고요.
아, 재미없습니다. 노잼 반사할게요.
마이너스 1점.
요렇게.
아, 이쁘네요.
아, 2층 침대예요?
예쁘죠? 2층 침대가 있고요.
그럼 누가 2층을 쓰죠?
그거는 가위가위보죠.
그거는 가위바위보를 해야 돼요.
아, 뭐.
근데 죄송한데 제가 질문을 끝나고 말할 거거든요.
좀 말이 너무 많으시네.
<laughs> 말이니까. 봐봐. 이게 욕조지. 이게 욕조예요?
예? 세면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세면대잖아. 아니, 제 시선을 보게.
집에 온대 한번.
아, 그래? 우리 집에 있다가.
왔다 간대.
야, 잘 갔다 와.
잘 가랑. 니가 다 버렸잖아.
일단 뭐하지?
이렇게 이상하지?
일단 오늘의 저녁 메뉴 순두부찌개. 하기 전에 우리 먹자.
아 맞다, 크로칸슈 먹어요.
어, 그렇게 먹자.
그 냉동실에 넣어놨어. 제일 첫 번째 거.
아, 이렇게 흘리네.
아니 안 이러시면 이제 자꾸 가죽 떨어져.
아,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는데 정리 안 하나?
난데? 지랄 지 지금 다 치워줬구만. 야, 니나 정리하세요. 니 지금 돼지우림 지금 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 니 배고프면 순두부 먹을래? 순두부, 아, 연두부 먹을래? 연두부에 간장 조금 찍어 먹으면 개 맛있음. 먹을래?
아니.
개 싫어하네. 아니면 땡초김밥 해줄까?
나는 더담백조.
이게 뭐죠? 제 얼굴 앞에 너무 부담스럽게 제 얼굴이 나오는 게.
초캠.
아, 여기 딱 중간에 있어야 되는데 요리하는 모습이.
초캠 다. 존나 매워. 땡초가 개 매워.
조금 먹어서 먹는 거 너무 많이 넣긴 했다.
이거 할래?
그럼 그거 먼저 열어보자.
너 걸어봐.
누구 건지 모르.
이쪽이 윗면이다. 이 사람은 어떡해?
진짜
내 건 어떡해?
새로 나온 거 뭐 하나 해야지만.
개웃기네. <laughs> 이게 진짜 남자처럼 나왔다.
자, 걷어 가지셈.
진짜 장발 남자 같은.
아, 근데 먹음직스럽다.
아, 먹을 수 있다니까.
그만 넣어. <laughs> 양념을 세 번이나 리필하노.
뭐래?
야, 깻잎이 살았어. 아까 진짜 죽었는데.
뭐래? 죽은 거 내가 다 먹었어. 내 한 거만 남았어. 우리 이거 탈 거야 도톤보리에서. 그거.
응?
이거.
타지 말자.
알았다.
타야 돼 굳이?
그래서 오페라의 날 좀 생각하고
이게 맞나요?
다 그려내.
지금 땡초김밥 먹고 있는데 회사 근처로 오면 카페 음료수 사준다길래 왔습니다.
왼쪽으로 씹어버렸어. 씹히는 먹는데 어쩔 수 없었어.
오늘 내일 집 가고 한대. 응?
어, 이 뒷모습 귀여워. 야, 좀 여기 떨어져봐. 야, 이렇게 하고 가라. 야, 씨, 귀엽구만.
뭐래. 뒷모습만 괜찮은 거겠지. 얼굴 보면 안 괜찮아.
<laughs> 니가 어떻게 알아?
안 봐도 느껴지고 있어. <laughs> 무슨 뭐 조선시대에서 조선시대 사람도 아니고. 혼자 이렇게 잘했다. 안 그러면 혼자 놀면 날 뻔했어.
아우, 써. 왜 저래? 볶음밥까지 먹어야. 샤브샤브니.
저거 다 넣으면 무거울
그냥 개인적으로 들자 그럼. 봉투 받지 마. 그렇게 하면 되지. 아이씨, 아.